저를 낳아준 부모는 노비였기에 저도 노비여야만 했습니다. 이런 제 팔자가 박복하다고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올해 15의 사내였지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숙소에서 잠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깊이 잠든 고요한 새벽이었습니다. 그런 고요함을 깨고 누군가가 저를 다급히 흔들어 깨웠습니다.
비실아? 어서 일어나거라, 어서.
저는 몰려오는 잠을 깨우며 눈을 떴는데 영창이 아저씨가 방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영창이 아저씨는 제 옆에서 주무시고 있던 어머니도 일사불란하게 깨웠죠. 영창이 아저씨의 표정을 살펴보니 무언가 심각한 일이 벌어진 상태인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잠을 몰아내며 영창이 아저씨에게 이리 물었습니다. 아무리 급박한 상황이어도 어머니께서는 늘 지금처럼 침착하셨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이 야밤에 말이오.
이 집에서 일하는 노비들이 오늘 밤에 멀리 도망칠 것이네. 그러니 필요한 살림살이만 챙겨 짐부터 꾸리시게.
예, 도망이요? 걸리기라도 하면 죽은 목숨 아닙니까?
더는 맞아 죽고 굶어 죽기 싫다며 다들 도망치기로 결정하였네. 이 집에 있는 마님이 어디 사람이던가. 자네 남편도 마님께 맞아 죽지 않았어.
그래도 그렇지 평생 모셔온 주인을 배신한다는 게 이게 맞는 행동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주인을 배신한다는 걸 유독 껄끄러워하셨습니다. 참고로 영창이 아저씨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저희 모자를 살뜰하게 챙겨준 분이었습니다. 그분 또한 노비였지만요. 영창이 아저씨가 나간 후 어머니께서는 한참 동안 무언가를 생각하셨습니다. 저는 고민하는 어머니를 보며 이리 물었습니다.
어머니, 저희는 어찌해야만 합니까?
그러니 말이다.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구나.
저희도 영창이 아저씨를 따라 떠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어머니께서는 제 질문에 답은 주지 않으신 채 쉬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 어머니께서는 의미심장한 얼굴로 저를 보며 이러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도망치면 우리가 갈 곳이 없다. 아무리 이곳이 지옥이라고 해도 여기에 머무르는 게 좋겠다. 이 어미 뜻에 따르겠느냐?
저는 이곳에서 어머니가 도망칠 것이라 여겼는데 이리 대답하시니 의외였습니다.
저는 어머니 곁이라면 그곳이 어디라도 좋습니다. 정말 어머니께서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태어난 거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어쨌건 이 어미의 선택을 믿어보거라. 나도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나름 있으니 말이다.
이유요?
지금은 얘기해 줄 수가 없다. 때가 되면 이 어미가 너에게 말해줄 것이다.
잠시 후 등짐을 진 영창이 아저씨가 저와 어머니가 머무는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영창이 아저씨는 아직 짐을 꾸리지 않은 태평한 어머니를 보며 이리 물었죠. 역시나 다그치는 말투였습니다.
왜 아직도 그대로 있는 것이요?
아무래도 저는 이곳에 남아 있어야겠습니다. 날도 춥고 이 보금자리를 떠나기에도 아직 제 아들은 어리지 않습니까? 더욱이 추노꾼까지 설치는데 멀리 도망갈 자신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 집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 모르시겠소. 이 집 마님이 어디 사람입니까? 부인의 남편이자 제 친구를 죽인 원수가 아닙니까?
그래도 현실을 생각해야지요. 저도 그 점은 가슴 아프나 어쩌겠습니까? 그 또한 견뎌야만 하는 게 노비들의 지독한 현실인 것을 말입니다. 그러니 저희 모자는 신경 쓰지 마시고 어서 도망치십시오. 그동안 저희 모자를 살뜰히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머니는 영창이 아저씨에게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고 영창이 아저씨는 저희 어머니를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바라보며 걸음을 물리셨습니다. 어쨌건 한바탕 큰 소란이 일어난 새벽이 지나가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집안은 쑥대밭이 되었고 온전한 살림살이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밤새 도망친 노비들은 이 집 광에 있던 재물까지 몽땅 긁어갔죠. 이 집에 유일하게 남아있던 노비는 제 어머니와 오직 저뿐이었습니다. 이런 저와 어머니를 마님께서 대청 앞에 있던 넓은 마당으로 끌고 오셨습니다. 마님께서는 저와 어머니를 노려보며 이리 물었죠.
막심이와 자네 아들은 왜 도망치지 않은 것인가? 충분히 도망칠 시간이 있었을 텐데 말이네.
저는 마님을 영원한 주인이라 섬기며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스스로와 이리 약조했는데 어찌 사람이 그 말을 어기겠습니까? 그러니 저는 마님 곁에서 마님이 죽을 때까지 곁을 지킬 것입니다.
어머니께서 이리 말하자 마님은 좋았으나 크게 내색하지 않은 채 이를 숨겼습니다. 마님께서는 곧장 저를 노려보며 이리 물었습니다.
너도 네 어미와 마찬가지인 것이냐?
그렇습니다.
잠시 무언가를 생각한 마님께서는 저와 어머니를 보며 이리 말했습니다.
도망친 놈들은 내가 어떻게든 붙잡아 요절을 낼 것이다. 다만 너희들은 나에게 믿음을 주었으니 앞으로는 내가 살뜰히 보살필 것이다.
어머니는 감사하다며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고 저도 어머니를 따라 마님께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희같이 천한 것들은 언제나 고개가 유연해야만 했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어머니 주장이었죠. 그 후로 달포가 지났습니다. 마님 말처럼 이곳에서 도망쳤던 노비들은 모두 주검이 되어 돌아왔고 그들이 가지고 갔던 재산도 모두 회수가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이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어쨌건 영창이 아저씨의 싸늘한 주검을 본 어머니께서는 두 눈만 감으시며 탄식하셨습니다. 다만 이번 일로 인해 저희 모자에게 좋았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요괴 같은 마님께서 무슨 일만 벌어지면 어머니께서 쪼르르 찾아와 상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참고로 마님은 부모를 일찍 잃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팔자라고 했습니다. 어머니 말을 잠시 빌리자면 말입니다. 사실 제가 요괴로 불렀던 마님은 주인 어르신이 본처를 잃고 들이셨던 첩이었습니다. 그러니 본처가 없음에도 아직도 첩의 팔자를 면치 못해 불만이 많았습니다. 누가 시댁도 없는 고아를 본처로 앉히겠습니까? 어쨌건 제 어머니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무슨 일이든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하셨습니다. 그러니 지금에서야 제 어머니의 진가를 알아봐준 마님이셨습니다.
자네는 내가 밉지 않은가? 자네 남편을 죽게 만들었는데.
그렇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요. 다만 그런 사정을 만든 제 남편도 잘못을 했으니 감히 그 입을 함부로 놀려 마님께 상처를 주지 않았습니까?
사실 아버지는 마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라며 돌아가신 본처의 은밀한 일을 그간 주도적으로 실행해 왔었습니다. 그것까지 모자라 마님의 자태까지 사적인 마음을 품고 훔쳐보았었습니다. 그러니 마님으로서는 제 아비를 100번도 넘게 죽이고 싶었을 겁니다. 어쨌건 제 아비는 멍석말이 당하다가 얻어맞아 황천길로 가게 되었고 제 어머니는 마님에 대한 애증으로 이 집에서 함께 생활하는 처지로 전락했습니다. 참고로 본처는 몇 해 전에 중병을 앓고 돌아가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마님께서 저와 어머니를 부르셨습니다. 마님의 입꼬리를 보니 기분이 꽤 좋은 것 같았습니다.
세상에나 대감께서 나에게 뭐라 하셨는지 아는가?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나를 본처로 올려주시겠다고 하셨네. 세상에 이런 날이 올 줄이야.
그게 정말이십니까?
나는 이제 죽어도 소원이 없네. 기방에서 일했던 나를 드디어 정실부인으로 맞이해 주었으니 말일세.
정말 감축드립니다.
마님은 제 어머니를 보며 이리 물었습니다. 그 눈빛이 꽤 진지했습니다.
해서 내가 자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려고 하네.
그게 무엇입니까?
비록 자네는 천한 노비라 하겠으나 묘하게도 고급스러운 기품 같은 것이 느껴져. 그러니 참으로 해괴하단 말일세.
실은 제 조부모께서 한양에서 알아주는 사대부셨습니다. 다만 형조판서였던 제 부친께서 역당을 놓쳤다는 이유로 멸문지화를 당했지만요. 후로 여러 곳만 전전하다가 이곳 충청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그런 일이 있었는가. 어쩐지.
그런데 쇳내에게 제안하실 것이 무엇이옵니까?
그럼 더욱 잘 되었네. 이제부터 나에게 정실부인으로서 해야 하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알려주게나. 자네에게 그걸 제안하고 싶었네.
지금도 충분하십니다. 어찌 저에게 이런 소임을?
사내는 여인 하기 나름이야. 사실 이 정도도 부족하네. 이 고을 양반집 교수들이 뒤에서 나에게 뭐라고 지껄이는지 아는가?
어머니는 뭔가 알고 있었는지 어떠한 대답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참으로 어머니께서는 거짓말을 숨기지 못하는 분이셨습니다.
송구합니다, 마님.
괜찮네. 어쨌건 이제부터 자네는 별채에서 머물지 말고 내 방 옆으로 옮기게. 자네를 나의 직속 아래 것으로 삼을 터이니.
그 후로 한때 잘나가던 양반이었다가 노비가 된 어머니께서는 마님 곁에 가까이 머물며 마님에게 필요한 사대부로서 품위와 여러 지식 등을 알려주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제 어머니만큼은 마님께서 많이 믿고 의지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님께서 정실부인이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큰일이 벌어졌죠. 바로 기방에 출입한 대감 어르신이 첩이라며 어린 여자를 집에 들이셨던 겁니다. 이번 일로 화가 머리끝까지 치민 마님께서는 대감 어르신께 이리 따졌습니다.
제게 어찌 이러실 수 있으십니까?
무엇을 말이오?
분명 저를 첩으로 들이실 때 첩은 제가 마지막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어찌 그 약조를 이리 어길 수 있단 말입니까?
그건 부인이 첩일 때 얘기지 않소. 정실 부인이 되셨고 그때보다 나이도 들고 주름도 졌으니 내 마음도 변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마님께서는 황당하다는 얼굴을 했으나 뭐라 반박할 수는 없었습니다. 사내의 변심은 조선 양반가에서는 당연한 이치였으니까요. 슬퍼하시며 눈물로 하루 하루를 보내던 마님을 안쓰럽게 여긴 어머니께서는 매일 그녀를 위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게 새로 들어온 첩의 심기를 건드릴 것이란 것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새로 들어온 첩께서 제 어머니를 늦은 밤에 처소로 부르셨습니다.
이 집안의 마님께서 자네를 많이 신뢰한다고 들었네? 그쪽보다는 내게 달라붙어 있는 게 이득 아니겠는가?
어머니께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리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제안은 감사드리나 저는 마님 사람입니다. 그러니 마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더는 어떠한 여지도 주지 않은 채 그곳에서 나오셨습니다. 어쨌건 이리 단호한 어머니의 모습은 처음이라 의아스러웠습니다. 불성실한 어머니의 태도에 첩은 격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와 제가 마님의 안전한 울타리 안에 있으니 어쩌지 못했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어머니께 이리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작은 마님의 제안을 거절하신 겁니까? 작은 마님이 대감 어르신이 아끼고 나이도 어리지 않습니까?
그럼 너는 마님이 아니라 우리가 어린 첩에게 붙어야 한다고 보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대답했으나 정작 어머니께서는 웃으시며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일전에 왜 이곳에서 도망치지 않고 남아있었는지 너는 아느냐?
그야 추노꾼 때문이 아닙니까?
아니다.
그럼 무엇 때문입니까?
너희 증조할아버지께서는 명리학으로 높은 자리까지 가셨단다. 나에게는 할아버지가 되겠지. 내 봤을 땐 이 어머니가 그저 그런 노비로 보이겠으나 나에게는 남들과 다른 재능이 하나 있단다.
그게 무엇입니까?
내가 사주를 배웠다는 것이다. 사주처럼 그 사람의 미래를 정확하게 내다보는 것도 없지.
그러면 어머니가 마님께 붙어있는 게 마님의 미래가 좋아서란 말씀이십니까?
그렇다. 마님의 사주는 앞으로 대성할 팔자이다. 반면 첩의 팔자는 조만간 이곳에서 쫓겨날 팔자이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주에 물이 많으면 외로움이 많고 사내를 밝히는데 첩이 사주에 물이 지나치게 많더구나. 반면 마님의 사주에는 금의 기운이 강했다. 상관 기질이 강하고 고집이 세다는 단점은 있겠으나 자기 사람이라고 여기면 뭐든지 퍼주는 장점은 존재한단다.
그럼 어머니께서는 모든 세상을 사주로 보고 판단하시는 겁니까?
우리같이 천한 것들은 아무리 좋은 선택을 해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만들 수 없다. 그러니 좋은 주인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게 훨씬 이득이겠지. 좋은 주인을 만나려면 사주나 주역, 명리학만큼 정확한 것이 또 있겠느냐?
그 후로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감 어르신께서는 역관이셨는데 명나라로 반년 머물고 돌아오셨을 때였습니다. 첩이 이 집 안에 있던 모든 사람 모르게 가끔 밤마다 젊은 사내를 들여 그간 황홀한 새벽을 맛보았다는 사실이 들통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어떠한 경로로 발각이 되었는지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나는 너에게 진심이었는데 어찌 나에게 이럴 수 있더냐.
송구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나에게 두 번의 자비는 없다. 당장 이 집에서 사라지거라.
그렇게 첩은 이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어머니가 참으로 대단하다고 여겼습니다. 해서 저는 숙소로 향한 채 이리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참으로 대단하시구나. 어찌 이렇게 될 거란 걸 아셨단 말인가. 아무리 주역을 공부했다고는 하나 참으로 대단하다.
제가 이리 중얼거리자 제 말을 우연히 듣게 된 대감 어르신께서 제게 이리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주역은 무엇이고 공부는 무엇이란 것이야?
저는 대감 어르신께서 묻자 곧장 이리 말씀드렸습니다. 가뜩이나 첩의 일로 기분이 언짢은데 대답이 늦으면 무슨 불똥이 튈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말입니다.
제가 소상하게 그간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자 대감 어르신께서는 제 어머니를 처소로 부르셨습니다. 대감 어르신의 처소에는 저와 어머니가 무릎을 꿇은 채 앉아 있었고 그분 옆에는 마님도 함께 앉아 있었죠. 마님께서도 놀란 얼굴이었습니다. 노비가 사주를 공부하다니 말입니다. 제 어머니를 앞에 앉혀놓은 대감 어르신께서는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자네도 알다시피 나는 역관이네. 나는 삼정승의 자리가 탐나는데 어떻게 앞으로 내가 할 수 있겠는가?
제 어머니께서는 대감 어르신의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사주를 풀이하셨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잔뜩 긴장하는 얼굴로 대감 어르신과 마님이 지켜보았지요. 사주풀이를 끝낸 어머니께서 대감 어르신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대감께서는 내년에 삼정승에 발탁되실 것이옵니다. 다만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조건? 그게 무엇이냐?
마님의 사주를 보니 금의 기운이 아주 강합니다. 금은 관운의 기운을 지닌 사내의 자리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지요. 그런데 대감께서는 목이 과하게 많습니다. 넓은 산맥에 나무가 무성하니 그 속으로 볕이 들지 못해 습한 것이지요.
그러면 어찌해야 한단 말이냐?
다행히 마님께서 금의 기운이 강하니 가지치기를 해주실 것이옵니다. 그러면 그 사이로 볕이 들어 단점이 보완되실 것입니다. 그러니 마님과 자주 합방하시고 자주 돌아다니십시오.
그것만 해도 팔자가 바뀐단 말이냐?
사람은 사람을 따라가는 법이옵니다. 생선을 감싼 한지에서 비린내가 풍기고 향이 나는 물건을 감싼 보자기에서 향기가 풍기듯 말입니다.
그 다음엔?
그렇게 하시면 내년에 사내 아이도 들어설 것입니다. 그 아이가 화의 기운을 가졌는데 그 아이가 장차 크게 될 인재입니다. 또한 대감께 더욱더 높은 자리를 안겨다 드릴 것이 옵니다.
너의 말대로만 된다면 내가 너의 노비문서를 파하고 너에게 충청도가 아닌 한양 땅에 좋은 기와집을 한 채 마련해 주겠다.
아마 그렇게 되실 것이 옵니다.
그렇게 어머니와 저는 대감 어르신의 처소에서 나왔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마님께서 잠시 붙잡아 세우셨습니다.
자네,
어머니께서는 걸음을 멈추고 마님을 잠시 뒤돌아보며 답하셨습니다.
예, 마님.
왜 그렇게 말했는가? 정말 내 사주가 저분께 좋단 말인가? 내가 듣기로는 나는 경금이라 들었네. 해서 좋은 부모를 만나 좋은 교육을 받으며 자랐으면 좋았다고 말이네.
어머니께서는 한동안 말을 아끼시더니 이후 귓속말로 뭐라 속닥대셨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마님께 무슨 말을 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후 숙소로 함께 걸으며 이리 물었죠.
어머니, 아까 마님께 뭐라 말씀하신 겁니까?
그래서 좋은 부모인 대감 어르신을 만났다고 했다. 내가 아까 대감 어르신께 그리 말했으니 앞으로 마님의 사주는 더욱 좋아지실 거다. 물론 대감 어르신도 말이다.
어머니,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
사주는 바뀌지 않는 게 아닙니까?
아니다. 사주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니 너도 주변에 항상 좋은 사람만을 두거라. 여기서 좋은 사람이란 내가 본받을 수 있는 사람이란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올해가 지나가고 새로운 해가 되었습니다. 정말 어머니 말대로 역관이었던 대감 어르신은 신기하게도 좌의정에 역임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자는 대감 어르신과 마님을 따라 한양으로 이사했죠. 그때 저와 어머니의 노비문서도 파기되었습니다. 마님 또한 대감 어르신의 사랑을 받으니 매일 행복해 하셨습니다. 저와 어머니는 대감 어르신과 마님의 보답으로 한양 중심가의 기와집을 얻었으며 저는 마님의 든든한 지원으로 글을 알려주는 스승까지 얻게 되었죠. 살다가 모두가 잘 되는 이런 호사가 있을지 몰랐는데 요즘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러다 문득 한 가지가 궁금해 이리 물었습니다.
어머니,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
영창이 아저씨도 사주가 그리 나쁘지 않았는데 그리 죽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노비들과 어울렸기 때문이다. 아무리 좋은 사주를 타고났어도 피해의식에 휩싸인 노비들과 어울리면 그리 된다. 사람을 가려가면서 만나는 건 나쁜 행위가 아니다. 그러니 너도 앞으로는 남들이 이기적이라 손가락질해도 사람을 가려가면서 만나거라. 사람처럼 잔인하고 무서운 것은 없으니 말이다.
후로 저는 어머니의 가르침을 잊지 않았고 높은 관직에 오르는 것보다는 좋은 사람을 두는 거에 더 신경을 쓰고 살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어떤 유익함을 드릴지 고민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